안녕하십니까. 마라나타 숲소리에서 임장을 나온 이이사입니다. 지금 나온 물건지는 이공이사 다시 공육칠구사 다시 공공일며 완주군 삼례읍 수계리 일이사칠 다시 이 번지입니다. 지금 대지로 되어 있고요. 삼백칠십육 평입니다. 지금 여기 준주거지역이며 여기는 지구단위 구역이 되어 있어서 질 수 있는 게 뭐 상가, 그리고 근린생활, 병원, 뭐 여러가지를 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시면 지금 상가들이 있고 아파트가 네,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지금 완주소방서, 완주소방서가 있고, 그리고 본 물건지는 지금 보이시는 수풀이 지금 우거지고서 네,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나와 있는 물건지고요. 지금 예, 주거 나지 상태로 지금 해서 지금 되어 있는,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는 준주거지역입니다. 준주거지역. 옛날에 이제 판매를 하시려고 현수막도 걸어놨던 자리도 있었고, 지금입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아직 형성이 잘 안 돼 있고요. 형성되어 있는 데도 있고, 그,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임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